일단 중앙상으로 우진의 한해상을 취할 경우에는 바로 중앙마가 뜨면서 조를 취하고 양졸, 좌진 쪽에는 양졸을 취할 수 있는 상황. 바로 상으로 우진에, 우진에 있는 한해상을 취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수를 선택할 것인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금 상을 기다렸다가 중앙상으로, 초의 중앙상으로 우진에 있는 한해상을 직접 취하지 않고 기다렸다가 취하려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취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 상태에서 받아주게 되면은 그 한해상이 조, 어, 중앙상을 취했을 때 졸로다 상을 취하게 되면은 한해 면포로다가 조를 취하면서 장군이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요.
음. 그렇죠.
만약에 여기서 이쪽을 기다려서 하려고 그러면 포가, 포가 기포를 넘기다든지 하면서 이쪽에 멱을 열어줘야 되는데, 멱을 열어주게 되면서 이쪽에 이제 상을 중앙을 지켜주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한해 좌진에는 한해 차가 더 침투하는 거를 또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지금 그런 부분도 부담이 될 수가 있고요.
아.
또 조를 만약에 안으로 모은다 그러면은 이쪽에 상, 상에 의해서 초에 마가 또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안으로 모으는 건 또 안 되는 부분이고요. 결과적으로 또 포가 이렇게 우진 쪽으로 빠져서 상을 거는 수가 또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요. 그 기포가 좀 이탈을 하니까 좀 그런 것도 기분은 좀 좋지는 않죠.
자, 지금 박영완 선수의 저 상이 나왔는데 최진호 선수 갑자기 지금 공격을 당했어요.
예. 일단 어쩔 수 없이 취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아, 그럼 이제 예상, 예상된 수순 중앙마가 좌사줄에 있는 조를 취하면서 포장, 포장을 막을 때 그 취해, 조를 취했던 마가 한 번 더 좌진에 있는 초의 조를 제압, 이렇게 이제 수순이 이어지겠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서 좌진 쪽에 기물상세, 우진 쪽에 있는 한해상과 좌진 쪽에 있는 졸 두 개가 기물이 상쇄되는 국면 예측되고요.
어.
장군입니다. 포 장군이죠. 말을 취할 수 없죠. 장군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 상이 들어, 들어오면서 중앙상으로 다리를 두텁게 만들 전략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궁이 돌아가면서 아예 포에 대한 사정거리를 주지 않는 것인가? 둘 중에 하나죠.
자, 어떻게 보면 박영완 선수의 저 상이 나옴으로써 최진호 선수의 그 좌진영의 졸과 중앙이 굉장히
예,
넷,
흐트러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습니다. 아, 최진호 선수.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자, 지금 첫 번째 초읽기가 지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중요한 순간.
지금까지 최진호 선수가 계속해서 우위를 조금 선점하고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었는데요.
예, 지금 현재도 많이 유리한데요.
네.
다만 지금 박영완 선수의 공격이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여기서 방어를 잘 해줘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또 오히려 지금 유리한 장기를 한수 방어 잘못해가지고 삐끗하면 또 다시 전세가 역전될 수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이제 도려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우선 궁을 틀어서 방어를 하고요.
그렇습니다. 우사줄에 있는 포는 뭐 중포로 귀환해도 되니까 일단은 궁을 돌려서 대응을 했습니다.
마가 조를 취하면서 조를 취한 마가 다시 좌사줄에 있는 초회포를 걸었습니다.
아, 정말 저게 진출하면서 굉장히 위협적으로 지금 최진호 선수에게는 기물들이 취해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마에 의해서 지금 초회포가 걸려 있는데요. 포를 피할 것인지 아니면 좌사줄에 있는 조를 이동시켜서 말을, 마의 멱을 막으면서 말을 쫓을 것인지 둘 중에 하나죠. 포를 피한다면 또 어디로 피할 것인지,
그쵸. 우선은 조를, 네.
조를 만지는, 네, 졸로 다 말을 쫓아보고요. 마가 피해야 되는데요. 마가 피할 수 있는 곳은 두 곳. 초의 진영으로 들어오는 곳, 아니면 자신의 본 진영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만약에 본 진영으로 돌아가게 된다면은 좌변으로 빠지면서 이 차의 길이 또 막혀요.
네.
하나의 차의 길을 막는 방법이 있고, 또 초의 진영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마의 행마가 굉장히 좁아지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쵸.
물론 이제 좌측 본 진영으로 들어가더라도 행마가 협소합니다. 지금 어느 쪽으로 가도 일단은 마로다가 야, 아, 양조를 취하면서 뭐 기분은 좋았으나 일단 쫓기고 나서 그 다음에 마의 행마를 봤을 때는 굉장히 협소한 느낌이 좀 들죠.
네. 그쵸. 변 쪽으로 지금 몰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가 어디로 갈 것인지, 아, 후퇴를 합니다.
음.
아무래도 초의 진영으로 들어가면 길이 협소하다고 판단한 거죠. 그렇게 되면서 다시 좌진 쪽에 있는 한해 차는 막혀있는 상황. 포가 귀환하나요? 아, 포가 귀환하면서 그 지금 우변에 있는 초의 상이 면포를 걸었습니다.
아.
면포 피해줘야 되고요. 어렵게 귀환한 면포가 다시 또 상행에서 또 면포가 이탈해야 되는 상황.
자, 계속해서 지금 박영완 선수와 최진호 선수 한 수 한 수 지금.
면포가 살짝,
아, 면포가 네, 살짝 옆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저 좌진영에 있던 기물들이 움직이기가 참 힘드네요. 박영완 선수.
네, 지금 묶여 있어가지고 마, 차, 포, 상 대조각들이 다시 저쪽에 있죠.
네. 네.
네 조각, 네 개가 다 저쪽에 있어가지고 왼쪽에 있어서 지금, 아, 포가 넘어가 차를 거나요?
아, 바로 또 최진호 선수.
예, 그렇습니다. 마가 안으로 들어올 수는 없고요.
그쵸. 차가 우...
차가 들어설 수밖에 없는 상황. 아, 다음에 면포 장군이 무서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최진호 선수는 포 활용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습니다. 중반전에 면포로 갈 걸 예상했는데 기포로 가면서 수가 만들어졌고요.
그렇죠.
결과적으로 우사줄에 있는 병을 하나 더 취하면서 더 이제 차 격차를 벌려가는 최진호 선수.
음.
지금은 이제 그 답답함을 타개하기 위해서 박영완 선수가 승부수로 상을 띄웠는데 상대상 교환까지는 이루어지고 그 졸, 양졸을 좌진 쪽에는 양졸까지는 박영완 선수 의도로 취했으나 그 위에 마와의 행마와 차의 행마가 협소해진 관계로 다시 좀 어려운 듯한 느낌이 예, 드는 국면입니다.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본인의 그 진영에서 다시 또 묶여버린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렇습니다.
면포 들어가나요? 면포 장군입니다.
아.
막기 까다롭죠. 면포로 막게 되면은 그 상으로 포를 제압하게 되고요. 사로 피할 수밖에 없죠.
그쵸. 우선은
만약에 여기서 중앙상이 진출한다면은, 중앙상이 진출한다면은 초에 타다가 이 귀포를 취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포에 의해서 궁을 먹을 수가 없고요. 사로도 못 먹죠. 왜냐하면 장군이 되기 때문에 중앙상으로 막을 수 없고 일단 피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사에 적절한 위치, 일단은 귀 쪽으로 사를 피했습니다.
음.
일단은 포에 의해서 사가 죽게 되는데요. 우사줄에는 초에 의해서 포, 사를 취할 수가 있는데 바로 취할 것이냐 아니면 더 큰 그림 갖고 갈 것이냐. 더 큰 그림은 지금 보면은 한에서 면포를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뭐 마가 중앙마가 진출한다든지 고등마가 진출한다든지 하면서 이제 뭐 그냥 장군 장군 하면서 나가는 거죠.
자, 우선 박영완 선수 지금 사가 노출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예. 최진호 선수는 사를 취할 것인가 아니면 더 큰 수를 찾아서 갈 것인가. 지금 만약에 여기서 포로 사를 취해도 충분히 이길 수 있죠. 아, 마가 나가나요? 더 큰 그림을 보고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쉬운 것은 한에서 대응이 어려운 것은 좌진 쪽에 기물이 모두 쏠려있기 때문에 초의 그 거친 공격에 대응하기가 쉽지 않죠. 그에 반면 지금 초는 기물이 우진 쪽에서 너무 활발하게 지금 배치가 되어 있고요. 포가 지금 그 한의 진영을 완전 전면부를 지금 다 향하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 알면서도 막을 수가 없는 그런 힘의 기세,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초의 기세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유의한 상황이 만약에 좌사줄에 있는 사로 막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귀포, 포로 차로 포를 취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좌사줄에 있는 사로 막을 수는 없고요. 우사줄에 있는 사로 막아줘야죠. 장군에서 어쩔 수 없이 막고, 여기서도 면포로다가 사를 취할 것이냐 아니면은 마가 한 번 더 들어가면서 장군에 의해서 좌진 쪽에 있는 포까지 제압할 것이냐, 아니면 아 병을 취해버리나요?
그렇죠.
아 병을 취하는 수가 있네요.
아.
병을 취하면서 장군. 지금은 사를 넣어서 막을 수가 있죠. 좌사줄은 사를 넣어서 막을 수가 있죠. 왜냐하면 우사줄 쪽에는 다리가 끊겼기 때문에 차로다가 이 포를 취하고 가는 수가 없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은 좌사줄에 있는 사로 막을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예상되는 수수는 어, 좌진 쪽에 있는 마로 한의 포를 제압할 수가 있고요. 제압 이후에 좌변에 있는 초의 상으로 또 면사까지 취할 수가 있죠.
자, 계속해서 지금 최진호 선수.
지금 더 좋은 수, 더 좋은 수, 더 좋은 수를 생각하고 있어요. 안 그래도 유리한데 최진호 선수 지금 대단, 너무 지금 완벽한 수로만 이어가려고 계속 지금 생각의 고심과 또 침착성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네.
네, 포까지 취하고요. 포를 취했기 때문에 면 쪽에 어떤 보강되는 부분이 약화됐죠. 지금 이제 어, 상으로 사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로다 상을 못 취하죠. 포장 때문에. 순간적으로 마로다가 병과 포, 그 다음에 그 이후에 후속타 상으로 사까지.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십이 점을 그냥 마 하나로 교환한 거죠. 포와 사 병이면 십이 점이거든요. 거기에 마는 오 점. 그러면은 칠 점 앞서가니까 아까 어떻게 된 거죠? 삼십구 점 오 점 대 사십칠 점. 한 팔 점 오 점.
로아스테크배 오픈장기 최강전 박영완 대 최진호 선수의 경기입니다.
상으로 지금 점수 차이가 더 벌어졌어요. 지금 삼십구 점 오 점 대 사십칠 점. 최진호 선수 아주 귀에 잡았는데 단순하게 단발성으로 끝내지 않고 마가 뛰어나가면서 졸, 병과 포, 그 다음에 이어서 상으로 사까지 제압하면서 지금 완벽하게 그냥 거의 승부를 굳히는 수준까지 올려놨습니다.
자, 자, 최진호 선수 점수 차이를 크게 벌렸기 때문에 이제 박영완 선수는 심적으로도 후반부로 갈수록 더 힘-, 힘들어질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마가 진출하면서 상을 걸었는데요. 상이 뜨면서 이제 떠야 될 텐데 어디로 뜨는지 그것도 봐야죠. 좌진 쪽에는 병을 취하면서 장군, 포장군 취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자, 지금 어,
좌진 쪽에는 아 병을 안 취하고 뒤, 뒤로 그냥 쭉 빠지네요. 포장 피하고요. 상이 우, 우변으로 빠져서 포를 거나요? 상의 방향이 단순하게 좌진 쪽에는 병을 취해도 되는데 그것보다는 좀 더 큰 규모, 더 큰 조각, 더 상대방이 부담되는 쪽으로 가기 위해서 상을 우진 쪽으로 빼면서 다시 우변 배치가 예상됩니다.
네,
표를 취하러 이제 갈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좌진에 있는 한의 차가 우진으로 이동하면서 상의 멱을 막을 것 같고요. 상이 우변으로 빠졌을 경우에는 좌진에 있는 차가 우진으로 이동하면서 상의 멱을 막을 것까지 예상이 되고요. 쉽게 두는 거면은 그냥 상이요. 어차피 지금 많이 취했거든요. 사도 취하고 포도 지금 병도 많이 취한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저렇게 지금 무리하게까지 가가지고 포를 달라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물론 좌진 쪽에는 병을 취하면서 장군을 하고 쉽게 쉽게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요.
그렇죠. 네.
네, 일단은 멱으로 막으면서
자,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만큼 최진호 선수는 상을 지금 활용을 하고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서 중포로 포장을 치고 나서 그 포가 차를 달라고 하면요. 포가 이탈한 상태이기 때문에 차가 빠, 피하면서 장군이 일어나기 때문에 연속적인 수가 안 걸리고요. 면포가 넘어가면서 지금 차를 잡으러 가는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박영완 바로 수가 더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수를 뒀을 때 박영완 선수가 또 한 수를 둬야 되기 때문에 아, 마감은 이 정도 자리로 올 것 같네요. 그러면은 포가 일로 가더라도 우진 쪽의 장군에 의해서 또 제압이 되기 때문에 또 그 부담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포가 넘어가네요. 중포로 장군 장군에서 넘어가는 거는 차가 피하면서 장군이 있기 때문에 아, 좀 빠른 느낌은 나지만 자기도 이제 약점이 계속 노출되는 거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요.
음. 그쵸. 노출된.
포를 뒤로 넘겨서 넘긴 포를 우진 쪽으로 넘어가면서 한 해 차를 위협하고요. 한 해 차가 피했을 때 우변에 있는 상으로 우사줄에 있는 한 해 포를 제압하겠다는 수로 이제 만들겠다, 그런 뜻이죠.
다시.
야, 박영완 선수 지금 또 대응해야겠죠.
그렇죠.
뭐 예상되는 대응 수순 마가 우사줄 이 자리 오는 거죠. 우사줄 자리 와가지고 포가 만약에 차를 잡으러 가면은 마가 들어오면서 장군에 의해서 피했을 때 바로 다 포를 제압하는 수 생각해 볼 수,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음.
한해 마가 우사줄로 왔을 때 에, 바로 포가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에, 왔죠? 넘어갔을 때 조를 아, 진격하기 수는 없네요.
진격을.
저는 외통수가 나기 때문에 진격은 안 되겠네요.
그죠? 예.
당기는 수는 어떻게 됩니까? 당겨서 막는 수는 마가 또 조를 취하고 들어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조를 취하고 들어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당기는 수도 안 되고요.
그러면서
초에서 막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
자, 이렇게 지금 두 선수 한 수 한 수 굉장히 대응하기가 서로.
예, 그렇습니다. 졸로다가 지금 말을 방해하기는 쉽지 않고요. 살을 올려서 살을 올려가지고 초에 풀어다가 말을 위협해보는 수 생각해 볼 수, 볼 수 있겠습니다. 마가 들어서 장군을 하게 되면 궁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배치를 하고요.
음.
들어 만약에 마장을 쳤다고 치면은 이 마가 나중에 갈 길이 없기 때문에 쉽지가 않거든요. 살을 올리는 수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쵸. 어, 그런데 아.
아, 마가 나가나요? 저 수도 괜찮죠. 마가 나가면은 일단 마장은 못 치니까요. 마장은 못 치니까 나는 괜찮은 수였습니다.
음. 자, 최진호 선수는 포가 좀 이동을 하면서 차를 또 견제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다음 수수는, 다음 예상된, 예상되는 수수는 초에 면줄에 있는 포가 우진으로 이동해서 한해 차를 위협하는 거고요. 한에서는 저거 빨리 방비해야 되는데 마가 들어가겠네요. 마가. 마가 한해 마가 한 우진 쪽에 A나 B 정도로
음.
삼기입니다.
들어가 가지고요. 이쪽 상을 제압하는 수로 될 것 같습니다.
음.
A가 좋겠네요. A가 이쪽으로 가, B로 갈 경우에는 포가 넘어가면서 말을 위협했을 때 묶이는 수가 또 있기 때문에
음. 다시 또, 음.
여덟,
자, 끝까지 최진호 선수 저 상을, 상으로 굉장히 많은 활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열.
예,
계속해서 지금 공격으로 포를 지금 누르면서 박영완 선수를 좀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만약에 저기서 초의 상이 한의 면포를 제대로 잡게 된다면은 완벽한 공격이 이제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요.
만약에 저기서 상이 죽어버리게 된다면은 좌진 쪽에 있는 병이라도 취하고 아까 전에 진행을 했, 하면 더 좋지 않았나 하고 아쉬움이 남는 거고요.
아. 네.
예. 하지만 기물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상이 죽든지 살든지 최진호 선수의 그 유리한 부분은 크게 사그러들지 않은 분위기입니다.
자, 지금 박영완 선수는 마가 진출을 해서 어.
아, 마가 B로 이동했습니다. 만약에 포가 간다고 하더라도요, 묶이는 느낌은 있지만은 한의 차가 상을 취하면서 바로 차대차가 되기 때문에 묶이는 건 아닙니다.
네. 그래도 네.
근데 이제 기분상, 저는 기분상 한 이 정도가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한 거고요. 우사절 쪽, 우사절 쪽, 우진 쪽, 우진 쪽이 이제 낫지, 낫지 않겠냐 봤는데 괜찮습니다.
음.
저 정도. 지금 상이 걸린 상황. 포로다가 말을 잡으러 가게 됐, 말을 묶으러 간다고 하더라도 차로다가 상을 취하게 되면 차대차 대치 상황이 되기 때문에 포로다가 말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이 없죠.
그렇죠.
예, 차대차가 되면 차대차가 된다고 치면 마가 또 차를 취하면 자연스럽게 피할 수가 있고요. 마가 침투하나요? 마가 침투하나요?
자, 이제 마가 계속해서 올라가게 되면
차로다가 상을 취하게 된다면은 상을 취하게 된다면은
다시 마가 취하게 되고
그냥 차대차만 해도 깔끔하게 이기고요. 어차피 이긴 거기 때문에. 그렇지만 차로 취하는 거냐 마로 취하는 거냐, 마로 취하는 게 좀 더 나아 보입니다. 차대차 차 상세가 되면은 한에서 좀 역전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마로 상을 취하면서 차대차 상세는 일단 허용하지 않는 게 좋아 보이고요.
음. 자, 지금 두 선수 계속해서 한 수 한 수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네, 역시나 마로 취합니다.
차로 한 취하고 마로, 예. 초에서 둘 차례. 초에 저 마의 행마가 어디로 튈지.
어디로 지금 진행을 할지. <laughs> 네.
예, 어차피 길이 지금 넓어가지고 마의 행마가 여유롭긴 한데 갈 수 있는 행마는 지금 좌사줄에 한 이 정도 포지션 갈 거 예상되고요.
네.
이쪽 좌사줄로 마가 이동하게 된다면은 또 좌변에 있는 병도 걸어볼 수가 있고요. 여차하면 중앙사 취할 수도 있고요. 아, 근데 아, 그러네요.
어, 차로 아, 바로 지금
지금 보면은 아, 피했습니다. 마가 지금 피한 것은 우진 쪽으로 빠지면서 우진 쪽으로 침투하면서 이쪽 귀포, 한의 귀포를 계속 지금 집요하게 공격하겠다는 뜻이죠.
네.
아, 최진호 선수는 지금 오직 귀포입니다. 그냥 귀포. 귀포만 잡으면 거의 그냥 무너지는 거다.
네.
그쪽 상으로 한번 위협했는데 지금 실패했고요. 다음 이 차 공격
자, 계속해서 지금 공격을 펼쳐가고 있고요. 박영완 선수는 지금 우변에 있는 말을 좀 네.
진출했죠. 왜냐면 초의 마가 우진 쪽으로 침투하는 거 막는 거예요. 지금 초의 차가, 초의 마가 우진 쪽 침투하면서 포 걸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한의 마가 나오면서 이쪽 우진 쪽에 있는 초의 마 침투 공격 막는 거죠. 지금 마 못 들어가죠.
그렇죠.
한의 마를 취해버리니까.
어찌됐건 최진호 선수는 지금 계속해서 포를 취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기물을 그쪽으로 지금 공격을 펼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계속 지금 한 수 한 수 박영완 선수가 잘 방어를 하고 있고요. 초의 마로다가 마가 좌서를 침투하는 방법. 아, 포로 다 사를 취하는 수가 있나요?
어.
아, 바로 취해버리는데요. 아, 그렇죠.
아.
포로 사를 취하는 수가 있었네요. 저렇게 되면 궁으로 포를 취했을 때 초에 차로 포를 취하면서 장군이 됩니다.
네. 자, 저희는 지금 저 포 취하는 것만 지금 보고 있었는데 바로 예, 그렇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 수가 아니었네요.
오히려 거기를 묶어두고
예, 그렇습니다. 지금 궁으로 포 취할 수밖에 없죠. 그렇게 되면 초의 차로다가 하나 포를 취하면서 장군.
네.
왜냐하면 중포가 있기 때문에, 중포가 있기 때문에 궁으로 포를 취하면 차로다 포를 취하면서 장군.
그렇죠.
중포가 받쳐주고 있죠. 궁이 좌측으로 돌아갈 정도의 포지션까지 예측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마와 차가 또 진출을 하면서 또 계속해서 위협이 될 텐데요.
예,
열,
어, 박영완 선수. 자, 이제는 또 초읽기가 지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궁으로 포를 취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포로 다 차 포를 취하고 장군, 궁이, 그렇죠.
와, 그 옆으로 이동을 우선 하죠.
한 군데밖에 피할 데가 없습니다.
자, 최진호 선수 지금 바로 지금 포로 살을 취해버리면서
그렇습니다. 완전 허물었습니다. 결국은 포 잡았어요.
네.
예. 상으로 안 됐던 거 일단 포로 사 취하면서 밀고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십구 점 오 점에 삼십칠 점. 점수가 지금 의미가 없는 게 거의 완승 분위기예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저희는 저 궁성 안으로 들어가서 바로 기물을 취할 거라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민궁에다가, 예, 그렇습니다. 민군 상태에다가 지금 초회차가 하나의 궁성에 진입한 상태.
네.
초에서 두 차례. 중포를, 아, 조를 당기나요? 다음 수순은 초에서 포장이 예상되는데 한에서 어떻게 방어를 할 수 있을지.
음.
대차를 하려고 하더라도 초에서 한에서 대차를 하러 가더라도요.
네.
대차를 하러 가더라도 포가 넘어가 버리면 대차가 안 돼요.
그렇죠.
그냥 지는 거예요. 대차로 가기도 부담스러, 부담스러운 상황. 좌진 쪽에 한의 기물이 쏠려 있어서, 마와 병이 쏠려 있어서 기물의 그 효력, 그게 좀,
음. 계속해서 지금 좌변에 좀 기물이 묶여 있었던 초반부터의 박영완 선수의 상황이 후반부로 갈수록 좀 더 어렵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포장 치나요? 포장!
아.
병으로 일단 막아보고요. 또 포로 넘겨서 병을 취하게 되면 다음 수순이 또 한에서 막기가 어렵죠. 아쉬운 부분. 졸이 올라갈 것인가? 포로 다 병을 가볍게 취해줄 것인가?
다 좋습니다. 프로다가 병을 가볍게 취합니다.
네.
네, 여기서 박영완 선수가 포기를 합니다. 초를 잡았던 최진호 선수가 팔십구 수 완승을 만들었습니다. 사 회전 경기를 가져가네요. 네, 최진호 선수의 우진에 있는 상이 그 박영완 선수의 면포를 걸면서 박영완 선수의 면포가 이탈했고, 그 이탈한 타이밍을 최진호 선수가 잘 어, 파상 공격을 가해가지고 어, 승부를 굳혔는데요. 박영완 선수가 다른 대응 방법은 없었는지 해설판을 보면서 검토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대목입니다. 졸이 지금 말을 건 상황에서 그 마가 이제 피했고요. 최진호 선수가 그 포가 넘어오면서 그 항의 멱을 열면서 이 초의 상으로 면포를 걸었을 때 이 면포가 이제 이탈을 했고요. 이 타이밍에 포가 넘어가면서 이렇게 장군에 의해서 그 압박을 했던 것이 굉장히 유효한 공격이 됐었고요.
그렇죠.
만약에 여기서 상이 나오더라도, 상이 나오더라도 이쪽 차에 의해서 이 포를 취하는 수가 있었기 때문에 요수가 성립이 안 됐기 때문에 굉장히 이 면장이 굉장히 위협을, 위협을 가해줬다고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실전과 다르게 만약에 그 이 한의 포가 이 자리로 피했다면은, 이 자리로 피했다면은, 이 자리로 피했다면 여기서 차로 이렇게 포를 씌웠을 때 이 한 수를 이제 포, 차가 피하면서 한 수를 벌 수 있지 않습니까? 박영완 선수가 이렇게 놓고 변화수를 한번 검토해 봤을 때는 사가 올라가는 수가 예상이 되고요.
아, 그렇죠.
포가 넘었을 때 장군에 의하면 궁이 이제 돌아가게 될 거고요. 포가 이렇게 장군을 치까지, 수까지는 성립이 됩니다. 이때 만약에 사가 포를 취하게 되면은 포가 차가 포를 취해서 이제 장군에 의해서 어, 한에 지기 때문에 사로 다 포를 취할 수는 없고요.
차가도.
결과적으로 이쪽은 산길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뒤로 빼는 수가 되기 때문에 한의 형태가 굉장히 이제 안 좋아지는 형태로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네. 네.
결과적으로는 이쪽 마가 피하는 순간, 어, 마가, 마가 뒤로 빠지는 순간 굉장히 한에서는 형태가 이제 안 좋아지는 쪽으로 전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마가 안으로 들어오는 수에 대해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 안으로 들어오는 수는 이따가 향후에 이 초의 포가 좌진으로 갔다가 이 면포가 배치되는 거를 방해하기 위해서 이제 가는 거거든요.
어, 그렇죠. 예.
포가 만약에 와서 이 말을 쫓는다고 하더라도 당장 이 한의 포가 있기 때문에 장군 때문에 이 포로 다 말을 취할 수가 없게 되고요. 그 한에서는 이제 한번 이게 걸리기 때문에 포가 걸려있기 때문에 피하게 되고, 초에서 이 말을 쫓기 위해서 이 다리가 나 있는데 다리를 피할 수가 있거든요.
상이. 네.
다리를 피하면서 포로 말을 달래겠다고 하면서 마의 또 공격력을 이제 상대 김을 진치면서 공격을 가하는 수순으로 이어질 때, 한에서는 포가 넘어와서 이렇게 장군을 치게 되면은요, 이게 이렇게 올라가면은 두 다리가 돼가지고 마가 방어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 다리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결과적으로 이제 형태 요건 안 좋으니까 한 요 정도 형태로 이제 이어지게 될 거고요. 이쪽에서 면포를 시도한다고 이렇게 가더라도, 가려고 하더라도 차가 이 자리에 오는 수가 또 부담이 되기 때문에 면포가 가는 수는 좀 많이 또 부담이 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런 쪽으로 막아 후퇴하지 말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버티는 형태로 뭔가 전략을 이어갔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을, 아, 그런 분석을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최진호 선수가 동점을 만들면서 이제 우승의 행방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치열한 결승전 승부를 진행하고 있는 이 두 선수에게 여러분 많은 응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결승전 마지막 대결인 오 회전 승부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최종 우승은 누가 차지하게 될지 여러분 다음 시간에 저희와 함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로아스테급의 이 회 오픈장기 최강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